안녕하세요. 추세린입니다. 대한조선 종목 분석해보겠습니다. 금요일인 오늘도 대한조선이 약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이제 KRX 정규장은 끝났고요. 넥스트레이드에서 단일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약보합권에서 좀 추가적으로 매매되고 있죠. 전일장보다 저점을 살짝 낮췄어요. 그리고 고점도 낮췄습니다. 한마디로 5일 이동평균선의 저항을 최근 들어서 지속적으로 받는 장이다. 이때 이제 5일 이평선 밑으로 빠졌죠. 그러고 나서 5일선 저항을 계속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주가 분위기에 어떤 변화가 있으려면은 최소한 5일선 위로 올라와야만 어떤 변화가 시작이 되겠죠. 그 아래에 있을 때는 계속 비슷할 걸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힘이 없을 걸로. 거래량도 줄어들고 있는 이런 모습이에요. 차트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보면 주요 파동상 전고점은 9만원이에요. 정확하게는 89,900원인데 round figure로 그냥 9만원이라고 치고 100원 차이니까요. 주요 파동상 전저점은 78,200원입니다. 전저점은 전저점이니까 78,200원 인근에서 turnaround를 만들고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럼 이 반등을 노리고 여기서 신규 매수를 해볼만 하냐? 저는 뭐 단타를 칠 거면 모르겠는데 단타는 보통 손익비가 그렇게 나오는 매매는 아니기 때문에 저는 별로 즐겨 하진 않고요. 그렇게 봤을 때 단타가 아니고서는 여기서 별로 매수할 만하지 않습니다. 그냥 차라리 기술적 반등이 이렇게 나온다면 이 물량을 원래 위에서 팔았어야 되는데 못 파신 물량이 있다면, 혹시 이런 자리에서도 못 팔고 물려 계신 게 있다면 반등이 나왔을 때 조금 비중을 축소할 수 있는 그런 찬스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나마도 반등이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깨고 또 내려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보나 손익비로 보나 이 자리에서 신규 매수는 그렇게 권해드리고 싶진 않고요. 그럼 여기서 왜 추가적으로 더 깨고 내려갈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리냐? 그거는 큰 파동을 보시면 나와요. 큰 파동을 보시면은 고점에서부터 계속 고점을 이렇게 낮추면서 내려왔는데 저점도 여기서부터 여기를 저점을 낮췄었거든요. 요거는 제가 앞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하락쇄기형 패턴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위로 반전 패턴이 나올 수 있다. 요 말씀까지는 드렸는데 일단 그 전까지, 반전 패턴이 발생하기 전까지 어쨌든 단기적으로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 국면이니까 딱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조금 더 깨고 내려갈 수도 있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안전하게 대응하시는 방법은요. 주가가 9만원 이상 가격으로 한번 이렇게 올라오는 거를 터치하는 거를 보고 그리고 나서 다시 눌림을 줬을 때 이 눌림목을 공략하시는 전략이 저는 추천드리고 싶은 전략이에요. 그랬을 때 그 다음부터 주가가 좀 안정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에 실제로 이런 흐름이 나오잖아요. 그때는 기관 매물이 어느 정도 소화 마무리된 국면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이 종목 기관 매물이 꾸준히 나오고 있는데 이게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지 않고서는 그 정도 흐름이 나오기가 어렵잖아요. 그쵸? 9만원 위로 올라갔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기관 매물은 이제 끝났다 라고 폐지 물량 나올 거 다 나왔다. 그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베이스가 워낙에 탄탄한 종목이다 보니까 재무제표를 보시면 올해 들어서 실적이 전년도 대비해서요. 전년도 영업이익이 1,500억이었는데 올해 2,600억까지 이렇게 1,000억 이상 올라올 걸로 보고 있어요. 컨센 자체가 워낙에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실적이 깡패예요. 실적이 깡패. 그리고 내년에는 영업이익이 3,000억 가까이 올라갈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 실적이 깡패인 종목은요, 장기적으로 우상향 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그 과정에서 수급적인 문제 때문에 등락이 있는 거지, 이걸 어느 정도 해소하고 나면은 결국 또 다시 올라갈 수 있다. 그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최근에 MRO 사업이 순항하고 있고 하반기 때 추가적인 수주도 기대가 되고 있거든요. 자, 이런 상황에서 대한조선을 주목해야 된다. 하나증권에서도 이렇게 말을 했었고, 또 정부에서는 MRO 중소조선사까지 확대하는 정책 지원을 하겠다고 말을 했었잖아요. 여기서도 대한조선이 주목을 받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한마디로 실적 좋고요. 그 다음에 모멘텀 좋은 종목. 때가 되면은 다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그 힌트는 여러분 장대봉에서 힌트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무슨 말씀이냐면 거래량도 마찬가지고 캔들도 마찬가지예요. 주로 장대봉이 어디서 나타났었나요? 양봉에서 나타났죠. 이때도 장대봉 양봉에서 나타났고, 이때도 장대봉은 양봉입니다. 거래량도요. 거래량 장대봉 보면은 양봉, 요것도 장대봉 거래량은 양봉이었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한마디로 장대봉이 주로 양봉에서 나타나는 종목은 얘는요, 끼가 있는 종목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끼가 있는 종목들은 나중에 또다시 장대봉이 나올 거고요. 하루에도 물량이 많이 들어올 거고 급등 패턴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위로 갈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장대봉이 주로 음봉에서 나온다 그러면 굉장히 위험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조금만 뭐 하면은 세력들이 어마무시하게 급하게 팔아 제끼기 바쁜 종목인 거니까 이거는 위험한 종목이고, 장대봉이 주로 양봉에서 나오는 건 그 반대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세력들 매매 동향 잠깐 보실게요. 최근장 거래원은 KBNH, 토스 중심으로 많이 잡히는데 주로 81,900원에서 매수를 많이 했던 걸로 나오죠. 최근장에는 81,900원이 어떤 라인이냐면은 지금 5일 이동평균선 가격 이평이랑 굉장히 유사한 가격입니다. 자, 세력들이 이동평균선에서 매수를 많이 했는데 주가가 그 밑으로 빠져 있으면 어떨까요? 세력들의 집중 매수 가격은요, 저항 라인이 돼요. 왜냐면 세력들도 자기네가 매수했는데 주가가 자기네 매수가 근처까지 다시 컴백을 해주면 일단 팔기 바쁘거든요. 매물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보시면 되고, 그런 의미에서도 지금 5일 이평선은 지속적인 저항 라인이 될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공매도 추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9월 19일자 기준으로 자, 공매도 매매 비중이 갑자기 8.76에서 1.75로 확 줄어들었죠. 요거는 기술적 반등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알려주는 겁니다. 아무래도 전저점 인근까지 왔으니까 좀 이따 반등할 수 있어요. 이런 얘기죠. 현재 슈퍼트렌드가 우하향 각도를 그리고 있습니다. 자, 슈퍼트렌드 우하향하고 있는 동안에는 매수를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말씀 제가 가끔 드리죠. 여러모로 봤을 때 지금 기술적 반등은 나올 수 있지만 요걸 노리고 매수하는 거는 정말 단타 잘하시는 분들, 그리고 단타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만 예외적으로 국한된 얘기인 것 같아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면 요때 매도하지 못한 물량들이 있다면은 이런 찬스를 이용해서 한번 좀 빠져나오시는 이런 계기로 삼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매수할 만한 상황은 제가 때가 되면 다시 또 말씀드릴 거예요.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은 제가 소통방에서도 대한조선 수익전략정보 형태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금요일에도 대한조선 약세를 면치 못했는데 아직 신규 매수는 큰 메리트가 없다. 그러나 기술적 반등은 있을 수 있다. 바로 요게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안전하게 매수 대응하는 방법은 주가가 90,000원 이상 터치한 이후 눌림목에서 한번 공략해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장기적으로는 워낙에 실적 좋고 그 다음에 자체적인 모멘텀도 좋은 종목이라 장기적으로 봤을 땐 분명 가긴 갈 거예요. 상방으로. 장투가 가능하신 분들, 이 종목을 길게 보시는 분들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각 가격 단가 라인도 정리했습니다. 상방마디가 94,300원은 일봉상 슈퍼트렌드 가격, 주가가 이 위로 올라와야만 어쨌든 추세가 단기 추세가 상방으로 전환될 수 있고요. 세력들 최근장에 81,900원에서 매수를 많이 했는데 현재는 주가가 이것보다 밑으로 빠져 있어서 단기 저항 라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하방마디가 78,200원은 주요 파동상 전저점이에요. 기술적 반등이 나타날 수 있는 심리적 지지라인이기도 하고 다만 강한 지지라인은 아니다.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대한조선 수익전략 정보는요, 제가 중요한 순간마다 여러분들께 맥점을 짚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주요 내용은 주가 분석과 전망이고요. 주가 급등의 매수 타이밍 혹은 주가 급락의 매도 타이밍, 이런 타이밍을 잡기 위한 매수 매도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리스크 관리 전략도 빼놓지 않았고요. 플러스 무료 추천 종목이 있는데 10배 갈 수 있는 종목, 1000% 수익 날 가능성 높은 유망주 종목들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따 여러분들께 좀 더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서 대한조선 수익전략 정보를 실시간 라이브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한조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010-2306-3934입니다. 이 전체 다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문자 연락 주셔도 좋겠고요. 소통방 입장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 주세요. 소통방에서 내일장 급등주를 검색을 해보시면 다음처럼 컨텐츠가 여러 개가 나오는데요. 제가 매일마다 내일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하루 평균 3개씩 이렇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다음날 급등할 가능성은 높고 급락할 가능성은 거의 없는 이런 종목으로 제가 잘 추려서 오니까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을 가지고 제가 안내드리는 방식대로 장중 장세를 잘 파악하셔서 단타에 임하신다면 수익률을 극대화하시는데 분명 도움이 될 거고요. 또 한 가지는 텐배거 히든 종목입니다. 텐배거라고 검색하시면 나오는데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앞으로 크게 올라갈 개연성이 높은 그런 유망주들을 제가 추립니다. 보통 한 달에 한 번 정도 제가 리스트를 뽑아드리니까요. 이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장기적인 바닥권에서 세력의 매집이 확인된 종목들 중에 최근 역사적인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급등을 앞두고 있는 이런 종목들 위주로 제가 추리기 때문에 앞으로 크게 내릴 가능성은 별로 없고요. 대신에 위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만 아주 많은 그런 종목들로 제가 리스트를 뽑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히든 종목은 주로 첨단 제조, 바이오, IT 산업이 주를 이루긴 하는데요. 세력의 매집이 확인된 종목들 중에 중장기적으로 텐배거가 유력한 종목들을 주기적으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저한테서 히든 종목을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010-2306-3934 이 번호로 히든이라고 전송해 주시면 되는데요. 한 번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매월 1회씩 제공되는 텐배거 히든 종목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내일장급등주 정보는 제가 매일 저녁마다 하루 평균 3개 정도의 종목을 여러분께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이 종목들은 전체 다 기본적 분석, 차트 분석, 재료 분석이 끝난 종목들이기 때문에 하락은 제한되고요. 많이 내릴 가능성은 별로 없고, 대신에 만약에 주가가 위로 올라간다면 상방으로 변동성이 크게 확대되면서 급등 가능성이 매우 높은 종목들입니다. 장중 단타로 접근하시면 좋은 종목들인데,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하셨을 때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소통방 내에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저한테서 내일장 급등주 리스트를 매일매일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참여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010-2306-3934입니다. 저한테 한 번만 문자를 보내주셔도 급등주 정보 앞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평생 무료로 제공할 예정이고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은 백전백승 추세린의 매매기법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제가 메시지 고정해 놨으니까요. 매매기법 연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다운로드 가능하십니다. 제 텔레그램 소통방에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소통방 입장 신청하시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에 자세히 적어놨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부분 참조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설명이 잘 보이지 않으시는 분들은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다음처럼 영상 설명 내용들이 나옵니다.